네, 안녕하세요. 마고천신당의 나언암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희 제갓집들이 급방문을 하셔서 오늘 Q&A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해요. 그래서 왜 우리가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도 그 시청자분들하고도 뭐 이렇게 소통을 해야 되고, 나은암에 오신 우리 여러 제갓집 분들하고도 뭐 기도를 통하던 아니면 뭐 어떤 행사를 통해서도 어떤 지금 심적으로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소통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나은암을 사랑하시고 <laughs> 언제나 늘 응원해 주시는 우리 제갓집 분들이 좀 급 방문을 하셔서 궁금한 게 또 평상시에 있으시다고 그래서, 아 그래 그러면 대외적으로 한번 궁금한 것들이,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들이 뭐 지금 이렇게 인연법으로 같이 가시고 있는 이 분들이 궁금한 게 같이 좀 많이 비슷한 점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번 시간에 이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우리 잠깐 아까 얘기를 했는데 사람은 언젠간 죽어요. 그리고 뭐 우리가 탄생이 있으면 뭐 죽기도 하고, 그런데 얼마 전에 저도 며칠 전에 또 그런 게 있어. 개인적으로 진짜로 엄마 아빠가 아프시다? 근데 꿈에 그 사진 있잖아. 응? 그 사진하고 이런 물그릇하고 그 향이 딱 있는 거야, 꿈속에. 근데 무당이 꾸는 꿈은 어떤 암시를 해주고 어떤 예지를 주는 거니까. 근데 갑자기 꿈에서도 아, 내가 맨날 며칠 전에 가서 좀 뵈려고 했는데 못 봤었던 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, 정말. 그래서 진짜 금방 막 그 꿈을 꾸고 그 다음날 진짜 이렇게 가서 뵀는데 너무 멀쩡한 거야. <laughs> 그래서 뭐지? 그러면서 이제 뭐 용돈 드리고 뭐 이렇게 해서 그런 시간을 갖고 왔는데, 아, 그런 것 같아요. 무당이라서 미리 모든 걸 알고 우리가 아, 뭐 대표님은 이럴 거예요. 뭐 내년에 이럴 거고 작년에 이럴 거예요. 또 얘기를 해서 더 좋죠. 제가 얘기를 해드리니까.
아, 당연히 좋죠.
그죠? 좋죠.
예.
왜냐면 많은 인간들은 앞을 모르잖아요. 그래서 그 가는 길이 웅덩이가 있을 수도 있고 가시밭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 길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착오를 겪고 어떤 되게 힘듦을 겪잖아요. 근데 무당이라는 이 사람이 신적인 걸 통해서 앞일을 조금이라도 알 수 있는 거를 제가 이제 일러드리는 거잖아요. 근데 또 그렇지만은 않은 게 있다? 이건 뭐냐면 개인적인 거. 내가 아버지 엄마가 언제 돌아가실지 알아. 근데 이게 모든 걸 안다고 그래서 더 좋지만은 않더라는 거지. 그리고 되게 이제 물론 다른 사람들은 갑작스럽게 어떤 뭐 생과 사가 이런 것들이 집안 뭔가가 딱 느껴졌을 적에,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적에 사람들이 되게 당황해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막 이러는데, 물론 그런 거에 대한 준비를 갖고 있고 이런 거는 있지만 마음이 되게 아파. 그러니까 왜 몰라서도 약이 되는 것도 있잖아. 근데 너무 많은 걸 알아서 오히려 너무 속상한 게 또 있더라고. 그러니까 그런 이런 실례가 있다고. 아프지. 죽으면 다 아픈 거니까.
혹시 사람이 그러면은 이제 생을 다 하게 되면은 뭐 가는 곳이 있거나 뭐 그런 곳을 가보시거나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
무당이 되고?
네.
무당이 되고? 아마 무당이 되기 전에도 뭐 어떤 사후세계? 응? 우리가 지금 사는 이 현세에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계 말고 다른 세계를 갔다 오시는 분들도 뭐 계시다고 하고, 뭐 경험담? 뭐 이런 것들을 많이들 얘기를 하긴 하는데, 나는 무당이 전에 그리고 무당이 되고 나서 이게 두 번 이렇게 겪었는데, 무당이 되기 전에는 지금 생각해보면 이 무속인이 되기 전에 거진 한 1년 전이었던 것 같아. 1년 전인데 그때 내가 이제 병원에서 근무를 했었잖아. 근데 그때 내가 밤근무를 했었어. 밤근무를 했었는데 이제 그 수술실을 들어갔지? 들어갔는데 그날 출혈이 되게 많은 환자였어. 근데 다른 때에는 출혈을 해, 뭐 환자가 있어도 뭐 그냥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, 그날은 사람이 피를 보면 흥분을 하거든요. 근데 그날 정말 구토가 막 나오고 심장이 막 터질 것 같고, 그 환자가 막 이게 샘솟는 그 핏줄기를 보면서 내가 내 스스로가 얼굴이 창백한 거를 느낄 정도로 이게 막 정신이 잃어버릴 것 같은 거야. 근데 어떻게 들어가져 있는 스텝이니까 글러브를 벗을 수 없잖아. 그러고 있어 이제 다 어떻게 정리를 했는지를 몰라. 모르고 나서 그 수술방에서 등을 대고 이러고 있는데 그냥 자는 듯이 쓰러진 거야. 쓰러져서 3일 동안 깨어있질 않았어. 근데 나는 잠깐 잠을 잔 것 같은데 깨어보니까 정말 한 3일, 만 3일째, 4일째 내가 깨어났더라고. 근데 그때 꿈을 꿨는데 그때 아마 그 저승세계를 갔다 온 것 같아. 지금 생각해도 너무 또렷해. 또렷한데 왜 우리 할아버지, 사람 돌아가시면 그 왜 큰 강물을 건넌다는 그런 얘기 있죠. 근데 정말로요. 나는 그때 꿈에 저기서부터 이렇게 시냇물이 한 1m 정도쯤 되는 그런 시냇물? 근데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시냇물이 너무 반짝반짝거리는 거야. 근데 그 바로 바깥에는, 그러니까 나는 안쪽에 있고 그 시냇물이 건너편이지? 건너편에 한 7살 먹은 선녀? 선녀 같은 옷을 입고 이런 드레스보다 더 예쁜 그런 뭐 머리도 풀려져 있고 아무튼 그런 친구가 있는데 일로 와 이러는 거야. 근데 일로 와 이러는데 어딜? 그랬더니 따라와 보면 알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정말 무슨 동화 속처럼 내가 치마를 이렇게 들고 정말 이렇게 들고 거기를 이제 돌다리처럼 건너갔던 것 같아. 근데 건너갔는데 꽃이 정말 여의도에 예전에 우리 막 여의도에 막 자전거 타면 엄청 넓잖아요. 그거에 정말 한 10배, 100배는 되는 것 같아. 근데 꽃이 보지도 못했던 그런 꽃들이 다 있는데 거기에 깎아준 머리를 한 애기 동자생 있죠. 왜 우리 절에 가면 응? 그런 애기들이 7, 8명이 있는데 막 술래잡기도 하고 막 그러고 있는 거예요. 거기서 하루 종일 그걸 가지고 노는 거야. 뭐 뒤잡기 놀이, 뭐 술래잡기 놀이, 그것만 했을 뿐인데 3일이 지났어. 그리고 뇌파도 정말 안 잡히고, 응? 병원에서. 그래서 뇌 검사를 하기 직전, 그러니까 뇌 수술을 하기 직전이었어. 눈 떼기 직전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오늘 밤을 넘기기 되게 힘들다. 왜 사람이, 나는 이제 또 부인과에 있었으니까 아기가 태어나면 태변이라는 걸 놓거든요. 양수 속에서 있었던 뭐 이렇게 변을 놓는데 사람이 죽을 적에도 이 오장육부를 다 깨끗하게 비우기 위해서 다 내놓는데, 근데 내가 그렇게 또 했단 말인 거야. 근데 무당이 되고 나서는 완전 반대적인 그런 꿈.
근데
그러니까 꿈이 꿈속에서 간 거지. 꿈속에서 간 건데, 어떻게 갔냐면, 왜 우리가 막 저승길이 멀다 그러고, 중천이라는 게 하늘의 중심에 있는 그런 길이거든. 근데 그 길을 가는 게 느껴져. 그리고 사람이 왜 이렇게 붕 떠서 이게 혼백이, 응? 혼은 뜨고 백은 우리가 육신이거든. 근데 그 혼백이 뜨는 느낌을 드는 거야. 이제 무당이 되고 나서는 너무 적나라하게 느껴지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붕 뜨면서 어떤 그 중천길을 가는 느낌도 내가 느끼겠는 거야. 갔는데 그 왜 우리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그 뭐 베드들이 막 이렇게 착착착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몇 천 개가 있는 거야. 근데 다 이렇게 죄수복처럼 남바가 있어. 근데 그게 인간의 이름이 아니라 인간의 어떤 코드명인가 봐. 그게 다 하나씩 있어. 근데 왜 우리 그 정육점 가면 돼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쫙 하면은 얘는 A등급, 뭐 B등급 이게 하잖아.
음.
그런 것처럼 그 인간들 하나하나를 다 이렇게 들고 이렇게 가는 거야. 쇠를 여기다가 관통을 해서 이렇게 넣는 거야. 얼마나 아프겠어. 어? 근데 그거를 7개를 꼽는 거야. 근데 이 사람이 악소리도 못 하는 거야. 그걸 하는데. 근데 그들 바로 앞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봤을 거 아니야? 이 공포가 나는 도대체 이 사람들이 나는 어떤 거를 할까? 이 공포가 너무너무 무서운 거야. 근데 앞에 있는 사람은 차마 내가 볼 수가 없겠어. 그래서 꿈속에서도 눈을 감았어. 근데 내 차례가 됐어. 올라갔다? 근데 겉으로 내가 나는 그냥 총으로 그냥 쏴서 죽여버리세요. 그냥 너무 무서운 거야. 그게. 그리고 있는데 그런 말을 못해. 그런 말을 못하면서 그냥 이러고 있는데 그 살아 생전에 이렇게 아팠었던 몸이네. 그래서 맞다고 막 이러면서 막 다 맞다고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나한테 그랬어. 커피 향 나는, 응? 향내를 살다가 잠깐만 다시 오라고. 그러니까 잠깐 그렇게 커피 향 나는 삶을 살다가 오라고. 그러면서 나한테는 아무런 걸 안 하는 거야. 그래서 그냥 깼거든? 근데 그게 진짜 저승이었던 것 같아. 나 같은 경우는 그런 경험을 했어요.
그럼 혹시 저승사자도 보신 적 있으세요?
있죠. 영적인 기운이 되게 맑은 사람들, 응? 그런 사람들 꼭 무당이 아니더라도 우리들은 그 이제 만신이라는 거는 이런 영적인 그런 존재를 몸으로 실을 수 있는 사람인 거거든. 응? 그렇기 때문에 뭐 저승사자가 됐던 그 제갓집의 어떤 조상 신이 됐던 그런 분들은 이제 몸으로 실어서 뭐 놀려드리기도 하고 그분들의 어떤 한을 풀고 이런 역할자의 중간자 역할인 거거든. 우리는 어떻게 보면 껍데기인 거야. 그 혼이 와서 껍데기를 빌려주는 거야, 이 몸을. 그때 이제 뭐가 확 지나갔다고 그랬나요?
네, 그 큰 창문에 도깨비.
도깨비?
예.
도깨비도 신이거든. 어?
음.
도깨비도 신이야.
도깨비.
저승사자라고 해서 다 나쁘지는 않거든. 저승사자도 선한 사자가 있고 악한 사자가 있지만 다 틀어. 왜 사람도 악한 사람이 있고 선한 사람이 있잖아. 근데 내가 볼 적에는 무당이 볼 적에는 저승사자도 선한 사자가 있고 악한 사자가 있구나. 이 망자를 안고 진짜 업고 가는 그런 사자도 있는 반면에 온 몸을 정말 쇠사슬을 다 그냥 칭칭칭 감아가지고 막 진짜 매질을 하게 해서 가는 그런 저승사자도 있는 것 같아. 그건 뭐 내가 그렇게 가보지 않았으니까 모르겠지만, 무당이 돼서 이렇게 그런 세계를 좀 왔다 갔다 넘나들면서 느꼈을 적에 있는 것 같아. 사람하고 똑같은 것 같아. 그런 것 같아요. 또. 그리고 아무튼 여러분들 뭐 되게 초등학생 같은 질문이었잖아요. 그죠? 근데 초등학생 같은 질문들이 되게 궁금해들 하시나 봐. 나 오늘 이랬어요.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? 이러면서 이제 상담을 하고 이제 가시는데 마음이 조금 편해지고 내 마음이 조금 이제 안정이 되지고 이러고 이제 나언암 하고 조금 어느 정도 이제 어떤 인연법으로 뭐 1년이던 2년이던 10년이던 이렇게 어떤 인연법으로 가다 보면 이제 궁금한 거야. 저 마마님은 산에 가서 뭘 할까? 가끔 이제 개인톡들도 오고 연락들도 하시면 보면은 기도를 하면 그게 뭐가 느껴지나? 뭐 이런 것들을. 근데 이 지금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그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Q&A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귀신이 어떻게 들어오고 어떤 거를 한다고 막 이렇게 요즘 TV들 보면 그런 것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실험 같은 거. 응? 그 혼들이 나한테 어떻게 들어와서 어떻게 해주나. 근데 그건 정말 위험한 거거든요. 우리들은 무당이라는 우리 무당은 어떤 자격증을 딴 거예요. 응? 신령님들이 우리가 어떤 일을 해도 보호할 수 있고 몸을 해하지 않는 그렇게 딱 이렇게 다시 또 돌아올 수 있는 그게 있는데 일반 분들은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렇게 했을 때 정말 어떤 영가가 들어와서 평생 씌어가지고 그렇게 돌아다닐 수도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막 흉가 체험한다, 막 무슨 체험한다 이런 것들은 조금 안 하셨으면 좋겠어. 그래서 아무튼 이번 시간에는 이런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